바다군이 다 알려주는 호주 바다군입니다. 오늘은 의대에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고 왔는데요. 최근에 의대도 그렇고 뭐 치대, 약대, 수의대 포함해가지고 문의가 되게 많이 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의 고객분들 얘기를, 학생분들 얘기를 차근히 듣다 보니까 네이버에 찾아보면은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고, 뭐 대표적으로 의대 갈 때 의료 적성 시험을 보는데 UMAT 시험을 봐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GAMSAT 시험을 봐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하는 곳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단순하게 지금 네이버만 당장 찾아봐도 그렇게 안내하는 곳이 되게 많은데, 사실 UMAT이나 GAMSAT은 유학생은 볼 수가 없거든요. 호주인들만 볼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홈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만 보고 이제 안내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이 나가고 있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은 호주에서 의대를 다니면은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예비시험, 그러니까 의사 국가고시 예비시험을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 규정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한 학교여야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 그게 정확하게 어떤 학교도 인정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좀 두루뭉실하게 무조건 공개된 게 없다라고 안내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잘못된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다 잡고, 뭐 아니면 예를 들어서 한국 학생들은 의대를 무조건 진학, 유학생들은 의대를 무조건 진학을 못한다. 그래서 의대 유사학과, 막 물리치료학과, 아니면은 뭐 간호사 이런 쪽으로만 이제 진학을 해야 된다. 뭐 물리치료학과도 호주에가 닥터니까 그것도 의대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회를 해가지고 이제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의대도 사실 뭐 자리가 적어서 그렇지 절대 갈 수 없는 건 아니거든요. 본인의 성적이 우수하고 준비가 철저히 되어 있으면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방법이고, 아니면은 파운데이션 통해서 진학할 수 있는 방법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사실 물리치료 갈 정도의 수준이면 의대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단순하게 의대라는 케이스를 진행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무조건 어렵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우회를 해가지고 이제 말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안내를 명확하게 하고자 저희가 조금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호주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입학 가이드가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건복지, 그 한국에서, 그러니까 호주에서 의대를 졸업을 하고 혹은 약대를 졸업을 하고 치대를 졸업을 하고 수의대를 졸업을 하고 한국에서 국가고시를 보려면 어떻게 봐야 하는지부터 해가지고, 여기 있네요. 어떻게 봐야 하는지부터 해가지고 그런 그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인정이 된 학교라든가, 수의대 같은 경우에는 농림수산부 장관 인정을 한 학교여야 되거든요. 그런 학교들이 어떤 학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구체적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UMAT이랑 GAMSAT이라는 시험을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이제 유학생은 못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대체해서 이제 보는 시험이 ISAT라고 하는 시험이나 MCAT이라고 하는 시험이거든요. 그런 시험은 어떤 시험이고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실제로 시험은 어디 가서 보는지, 얼마인지, 그런 구체적인 정보들도 같이 저희가 이 책에 같이 담아놨어요. 그래서 조금 잘못된 정보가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도록 저희 한국 학생들이 더 이상 잘못된 정보로서 본인들의 소중한 기회를 잃지 않도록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좀 대표적인 모든 의대를 다 넣어놓진 않았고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한 호주 의대 포함해서 상위 의대 대학교들 주요 의대로 해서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수록되지 않은 의대라고 해서 유학생이 못 들어가는 의미는 아니지만 일단 주요하게 우리 한국 학생들이 관심을 갖는 학교들로 해서 담아놨어요. 그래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멜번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의전으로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몇 년짜리 과정인지, 입학 시기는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떤 시험 준비해야 되는지, 입학 조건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인터뷰를 본다 그러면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가 가장 공을 들인 부분인데, 인터뷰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실제로 나왔던 질문들은 어떤 질문들이 있었고 어떠한 스탠스로 어떠한 자세로 어떤 attitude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를 저희가 좀 여기 조언에 다시 담아드렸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학교마다 특징이 다 있거든요. 인터뷰를 할 때마다 인터뷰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학교에서 보는 포인트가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런 포인트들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다 보면 아무리 자리가 적다 한들 다 같은 조건에서, 왜냐면 유학생 심사 기준, 호주인 심사 기준이 다르거든요. 뭐 몇몇 학교 같은 경우에는 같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경쟁에서 같은 조건에서 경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게 준비를 하실 수 있고요. 물론 영어는 기본이지만 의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영어적인 부분을 기본적으로 안고 가신다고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의대뿐만 아니라 요 뒤에 보시면 치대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약대랑 수의대 같은 경우에는 워낙 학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수의대는 세 군데밖에 없는데 많이 네 군데네요. 죄송해요. <laughs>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왜냐면 수의대랑 약대는 사실 인터뷰나 이런 거보다는 대부분 GPA라든가 아니면 시험 성적으로, 그러니까 수능이라든가 한국 기준으로 그런 기준으로 보통 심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체적인 조건을 담아놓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홈페이지에 있는 게 사실 그것보다 더 참고하실 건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학교들이 지금 인정이 되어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일단 간단하게 담아놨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20년 동안 저희 바다유학이 학생들을 직접 상담하면서 갖고 있는 그런 케이스들, 호주에 저희가 이제 대부분의 의대와 치대, 그 다음에 약대, 수의대를 대부분 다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그 경험에 오는 그러한 노하우들을 요 책 한 권에 쫙 담아놨습니다. 요 책은 당연히 무료로 드리기는 하는데 그냥 저희가 막 무료 배포를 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상담을 오시면 상담하시다가 이제 관련된 부분들에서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안내를 도움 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현장에 와서 상담을 받다 보면 이제 말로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생각이라는 건 기억이라는 건 휘발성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명확히 가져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책자를 만들어가지고 저희 학생들이 보다 구체적으로 본인들의 계획을 세워나가고 준비해나갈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저희 바다유학 방문해주시면 관련해서 도움 받을 수 있고요. 현재는 지금 이 가이드는 바다유학 서울지사에서만 이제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한데 조만간 한국지사에서 다 같이 조금 같이 볼 수 있도록 준비가 될 예정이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바다유학 서울지사 카카오톡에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시면 가까운 바다유학에 연락 주시면 저희 20년 노하우를 그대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더 이상 인터넷에서 잘못된 혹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